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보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골로새 교회에는 거짓 교사들이 있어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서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굳게 서 있으라라고 권면했습니다. 육 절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예수님을 주로 받았다라는 것으로 멈추지 말고 그 안에서 행하여야 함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 뿌리를 박아서 흔들리지 않는 자가 되어 이미 바울을 통해서 받은 참된 교훈, 진리의 진리대로 믿음에 굳게 서 있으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구절인 팔 절에서는 골레, 골로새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는 성도들에 대해서, 아, 미혹하고 있는 이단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팔 절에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철학, 속임수, 사람의 전통, 그리고 세상의 초등학문으로 표현되어지는 이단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따르는 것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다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에서는 어떤 성경보다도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강하게 강조하고 있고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잠깐 언급된 이단들이 어떤 자들인지 오늘 본문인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에 대해서 그들이 말하고 있는 것 그리고 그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 안에 침투하여 들어온 이단들이 정확하게 어떠한 자들인지 규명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 지역마다 그들이 가진 종교들이 있었는데 많은 경우 유대교와 기독교 그리고 그 지역의 종교들이 혼합된 형식의 이단들이 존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골로새서에, 골로새서에 들어온 이단들 역시 유대교와 기독교 그리고 그 지역의 종교적인 특성들이 혼합된 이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골로새서를 통해서 그들은 유대주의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절기, 초하루, 안식일은 유대교에서 중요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러한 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라고 말하는 것을 볼 때 이것은 유대교와 관련되어지는 것이 분명합니다. 또한 이들은 유대교적 배경을 가진 신비주의자들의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이들은 천사를 숭배하며 환상을 보는 자들이다라고 말합니다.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여기서 천사 숭배란 사람들이 천사를 실제로 숭배했다라기보다는 천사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천상 예배가 있는데 그들이 환상을 통해서 그 천상 예배에 참여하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본 것을 과장해서 말했고 그리고 그곳에서 들었던 것을 그들의 신앙의 기초로 삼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천상 예배에 참여하기 위해서 금식이나 금욕적인 삶을 살아야 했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의 삶에 금욕주의적인 삶을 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많은 규례들을 지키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골로새 교회에 있는 이단들은 그리스도만으로는 부족하고 우리가 성숙하기 위해서 그리고 더 성장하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이 말한 것 외에도 천사 숭배를 해야 하며 그리고 여러 규례들을 지키는 이 금욕주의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교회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서를 통해서 그리스도만으로 모든 것이 충분하다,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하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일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충만한 모든 것들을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장 삼 절에서는 그 안에는, 곧 예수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지혜와 이 지식은 이단들이 사용했던 단어들인데, 우리에게는 그리스도 외에 다른 지혜가 필요하고 그리고 다른 지식이 필요하다라는 그 이단들의 사용했던 단어를 들고 와서 너희들이 구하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충만하다라고 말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모든 지혜와 지식의 모든 충만한 것이 바로 그리스도에게 있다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머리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십구 절에 보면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어떤 사람들이 자라고 어떤 사람들이 공급함을 얻고 성숙해 갑니까? 그것은 머리와 연합되어진 자들입니다. 그런데 십칠 절에서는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라고 하면서 우리 몸의 머리 되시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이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는 자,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자가 공급함을 얻고 그들이 바로 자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져 있지 않는 자들은, 곧 머리 위에 붙어 있지 않는 자들은 자랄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머리가 없으면, 머리에 붙어 있지 않으면 온몸은 아무런 역할도 할 수가 없습니다. 공급함을, 힘을 공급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단들은 머리를 붙들지 않고 있는 자들이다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숙을 이야기하고 그들은 자라남을 이야기하고 그들은 연합을 이야기하지만 실제 그들의 삶에 성숙도 없고 자라남도 없고 그리고 연합도 있을 수 없는 자들인 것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또한 이런 이단들이 추구하는 것들은 몸을 괴롭히는 데는 가시적으로 어떤 효과를 보는 것처럼 보여서 경건하게 보일지는 모르지만 그들은 참된 경건에는 이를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삼 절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성경은 많은 곳에서 육체를 따르는 삶을 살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원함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단순, 단순하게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것처럼 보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의 법을 기뻐하는 자가 되라, 그리고 죄를 미워하는 자가 되라라는 것이 성경의 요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좋아하는 것이 바뀌어지는 것, 우리가 싫어하는 것이 바꾸어질 수 있는 근본적인 우리의 삶의 변화는 단순하게 우리의 육체적인 것을 금하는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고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으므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이 되어질 때, 그리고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으므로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단들이 주장하는 것은 사람을 근본적으로 바꾸지 못하는 것입니다. 일시적으로는 육신을 괴롭힌 것을 통해서 사람이 변하는 것처럼 보여질지는 모르지만 근본적인 사람의 변화는 그것을 통해서 바뀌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변화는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 예수님께 접붙여 있을 때, 그리고 우리가 머리 되시는 주님과 연합되어 있을 때만이 우리는 우리의 삶이 근본적인 변화가 있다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골로새서를 통해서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하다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초점을 그리스도에게 맞추어야 한다. 그리스도에게 접붙여 있어야 되고 그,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으로는 우리의 성장을 일으킬 수가 없고 우리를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초점을 하나님에게서 그리스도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순간 우리의 성장은 멈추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는 교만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들의 초점을 맞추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들 하나님에게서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께서 예, 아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지 못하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지 못하고 은사에 초점을 맞춘 많은 사람들의 그들이 잘못된 그 결말을 우리는 많은 곳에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추지 못하고 성경 지식에 초점을 맞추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고 하고 예수님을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성경 지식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지식이 사람을 교만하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그들은 교만한 자들이 되어 사람들을 정죄하는 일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에 초점을 맞추는 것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추지 못하고 기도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어서 그들은 때론 잘못된 환상을 보거나 잘못된 입심 체험을 통해서 그들이 잘못된 길로 간 많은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아닌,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 우리의 신앙의 성숙을 멈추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교만하게 되어지고 우리가 잘못된 길로 들어설 수 있는 그 비결이 바로 우리의 초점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가 빠져버리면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초점을 항상 하나님께 두고 그리고 그리스도에게 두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기도 생활을 통해서 때로는 금식과 같은 금욕적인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고 알고자 하고 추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그분을 아는 것, 그리스도 그분을 알아가는 것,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형상이 이루어지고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초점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 연합되어지고 붙어 있으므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새 힘을 공급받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성숙해가고 자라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단순하게 우리의 외적인 모습만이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접붙여 있고 참된 변화, 참된 성숙함을 경험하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머리 되시는 주님께 붙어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라는 깊은 겸손함이 우리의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만나고자 하고 우리가 얻고자 하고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예수님을 아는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언제나 우리의 머리 되시는 주님께 붙어 있으므로 우리의 삶이 참된 하나님을 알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